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앞서 산 알리에서 산 요거 신발 뒤꿈치 패드 신발에 붙여서 써보려고 합니다. 이전에 매번 신발 뒤꿈치가 다 까진 다음에 이걸 붙였더니 별로 효과가 없더라고요. 금방 떨어지기도 하고 지금 한 3일 정도 신었어요. 사실상 새 거인데 거기에 미리 붙여서 덜 까지게, 안 까지게 한번 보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요거는 10mm 제품이었어요. 5mm 짜리도 있는데 좀 더 푹신한 10mm 제품으로 붙여 볼게요. 요 크기를 일단 깔창을 빼고 요 뒷부분까지 끝까지 들어가야 되니까 한번 살짝 대보고요. 요렇게 하면 괜찮은 것 같긴 한데, 근데 이게 위로 올라오면 신발 신을 때 이 부분이 걸려서 이렇게 까지는 느낌? 벗겨지는 느낌이 들어서 좀 더 깊숙이 넣어야 될 것 같긴 해요. 그러니까 한번 자르는 게 맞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. 이게 어떤 게 사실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. 안쪽으로 넣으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별로 효과가 없는 건지 조금 긴가민가 하긴 합니다. 보면 까지는 부분은 이전 신발에서는 지금 검지, 손가락이 있는 딱 요 부분 한 이쯤이 까지거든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을 보호하려면 그냥 요대로 붙여도 될 것 같긴 한데, 한번 잘 붙여 보겠습니다. 일단 한번 해볼게요. 그냥 어차피 여러 개 있으니까. 요거 떼서 살짝 접은 다음에 이번에는 좀 깊숙이 잘 붙인 것 같긴 하거든요. 이렇게 붙여서 한번 며칠 신어보고 좀 잘 붙어 있으면 좋겠습니다. 떨어지지 않고. 자, 반대도 붙여 볼게요. 보니까 한 번에 떼지 말고 한쪽 붙이면서 슬슬 떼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긴 하네요. 일단 맨 처음 붙일 때는 깊숙이 잘 붙었거든요. 신을 때 이걸 이렇게 밀면서 자꾸 떨어지고 그러던데, 이번엔 진짜 꾹꾹 눌러서 잘 붙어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
혹시나 이게 붙였다가 떨어졌다 뭐 그러면 또 양말, 발 이쪽에 끈적끈적 거릴 테니까 한 번에 붙일 때 좀 잘 붙여야겠죠? 꾹꾹 눌러서 잘 붙여주고, 그러면 이제 막 붙였으니까 이거를 뭐 완성했다고 하긴 좀 그렇고 며칠 신어봐야 알 수 있어요. 이게 뒤꿈치 패드가 잘 붙어 있는지, 보호를 잘 해주는 건지 안 쓸리는지 며칠 좀 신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뒤꿈치 잘 붙게 한번 더 꾹꾹 눌러주고, 처음 붙인 게 좀 제대로 안 붙은 느낌도 들긴 하고요. 아, 좀 더 안쪽으로 더 밀어 넣었어야 되는데 오른쪽 거는 처음에 조금 덜 눌렀네요, 제가. 이 부분 좀 더 안쪽으로 살짝 내려갔어야 되는데, 어쨌든 이렇게 잘 붙어 있길 빌면서 며칠 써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한번 끊어 갈게요. 뉴발란스 운동화 요거 가오레? 프레시폼 가오레였나? 뭐 바닥이 많이 닳아 없어지기도 했고, 뭐 이런 거는 그냥 막 신는 동네 산책용 신발로 그냥 써도 되는데, 문제는 뭐 뒤꿈치가 너무 심하게 까져서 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. 뒤꿈치가 너무 심하게 까져서 버릴 수밖에 없고, 신발 자체는 괜찮았는데 프레시폼 가오레였나 이름이? 한 2년 신으니까 신발이 다 까져가지고 불편해서 정리합니다. 어차피 버려야 될 것 같으니까. 신기한 게 예전에 샀던 520, 이거는 뒤꿈치가 까지더라도 여기 뒤에 플라스틱이 없어서 아주 부드러운 재질이라 편하고, 대신에 바닥은 언제 뜯어져 가지고 구멍이 나버렸고, 그냥 막 신는 신발로 하나는 남겨놓고 요거는 버립니다. 자, 뒤꿈치 패드 붙여놓고 하루 정도 신어봤어요. 하루 정도 신어봤는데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전에는 신자마자 금방 막 떨어지고 그랬는데, 그러니까 신발이 망가진 다음에 붙였을 때는 붙이자마자 금방 떨어졌거든요. 근데 아직 멀쩡할 때 붙여서 그런지, 그리고 붙이고 좀 꾹꾹 잘 눌러줘서 그런지 아직은 잘 버티고 있습니다. 그러면 근데 너무 오래 지켜볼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끝내고 나중에 후기를 또 따로 더 추가하든지 할게요. 일단 하루 신어봤는데 괜찮게 잘 붙어 있습니다. 잘 붙어 있기만 하면 괜찮을 것 같고, 일단 붙일 때 골고루 잘 꾹꾹 눌러서 끝까지 잘 붙여주기만 하면 잘 버티는 그런 느낌이에요. 이전에 붙일 때는 그냥 대충 붙여놓고 급하게 빨리 막 신고 나가려다 보니까 제대로 안 붙어서 양말에 막 벗겨지고 밀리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이번엔 좀 잘 붙어 있네요. 자, 그러면 알리에서 산 신발 뒤꿈치 패드 요 신발 뒤에 잘 붙여놨고 잘 신도록 하겠습니다. 좀 오래오래 신었으면 좋겠네요.
발 뒤꿈치 딱 이 부분이 쓸리는데 물집이 잡히고 물집이 터지고 또 쓸리고, 완전 짜증나네 이거. 오른쪽은 안 그런데 왼쪽만 딱 그렇고, 왼쪽에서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기는가 보면은 지금 여기 화면 가운데에 보이는 저 부분에서 쓸리는 듯. 완전 짜증나네 진짜. 쓸리지 말라고 이걸 붙였는데 이거에 쓸리고 있으니까 짜증이 나겠어요, 안 나겠어요? 당연히 나겠죠. 조치를 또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 새로 영상 찍어서 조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